오늘 이 자리는 GH가 자신 있게 선보이는 e&c 분야 기회가치 사 대 전략은 무엇인지 이야기를 나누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.
행복하고 살기 좋은 경기도를 만드는 게 지에이치의 가장 큰 미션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비전은 저희는 많은 기회를 도민 기업들에게 드리겠다. 그래서 기회 파트너로 어, 아주 짧게 했고, 뭐 그거 외에도 제가 최근에는 우리는 이제 품질에서 앞서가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국내 최초로 어, 모듈러 공법으로 지은 십삼 층짜리 건물이 용인에 입주를 합니다. 건설 시장의 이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. 어, 모듈러라든가 이런 기술들도 꾸준히 발전을 시켜 나가겠고, 민간에서 단가가 좀 비싸가지고 시도하지 못하는 거, 이런 부분을 지에이치에서 앞장서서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 뭐 도장이 됐건 미장이 됐건 목공이 됐건 이분들이 갖고 있는 기술이 전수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지에이치에서 선도적으로 각 공정별로 우수한 기능을 가진 분들을 선발을 해서, 어, 또 명장 호칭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현장 점검도 저희랑 같이 하시고, 그 다음에 필요하면 현장에서 어드바이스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지금까지 하고 있던 관행을 과감히 끊고 실시간 중계를 한다든지 심사위원회 이런 뭐 비율이라든가 이런 거를 투명하고 공정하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나갈 겁니다.
지금부터 GH e&c 상생 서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앞으로 함께 GH 파트너로서 서로 돕고 서로 더 나은, 어, 건설, 더 나은 경기도, 더 해피한 경기도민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부탁합니다.
저희 함께 여러 기회를 더 공유하고 궁극적으로 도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자, 이런 일들을 같이 해보고 싶은 겁니다. 명장 타이틀을 드릴 만한 분들이 현장에 꽤 많이 계십니다. 그분들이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것도 현실입니다. 그래서 지에이치에서 이분들을 육성해서 또 대우를 해드리고 후속 세대를 위한 기능 전수를 하자, 이게 명장 제도의 취지입니다.
지에이치가 공기업으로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더 나은 기회를 위해서 직접 소통하고 우리와 같은 건설업계와 상생 협약을 맺는 노력에 대해서 높이 평가합니다.
지에이치의 건설 파트너로 새로운 비전과 e&c 분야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자리에 직접 참여하게 되어서 기쁘고 축하드립니다. 지에이치의 이런 목표를 달성하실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. 공정, 인권, 품질, 혁신이라는 사 대 기회 가치에 공감하며 함께 상생의 건설 문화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저희 건설업계 또한 지에이치와 함께 올바른 건설 문화 확립을 위한 사회적 분위기를 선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